시작할게. 잘 봐. 자, 중화반응이라는 건 뭐냐면 중화반응이야. 중화반응. 중화반응이 뭐냐면 잘 봐. HA가 있어. 어? 얘들아 이거 뭐야? 아르헤니우스 산염기지, 그지? 다시 여기서 우리가 지금 다룬 건 다 아르헤니우스 산염기 알았니?
예.
HA가 있는데 얘가 aqua야, aqua. 알았니? 됐어요? Aqua에다가 더하기 BOH, BOH 역시 aqua야. Aqua. 알았지? 얘들아, aqua라고 하는 건 수용액인데 저 HA하고 BOH가 그 내부에서 결합되어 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알았니? 얘가 사실은 얘 플러스 따로 마이너스 따로 플러스 따로 마이너스 따로 이렇게 존재한다고 생각하면 돼, 알았냐?
예.
식으로 옮겨 쓰다 보니까 같이 합쳐 쓰는 거야, 알았냐?
예.
근데 aqua라고 가로치고 써주면 아, 저기 H하고 A가 떨어져 있구나, 아, B하고 OH가 떨어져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 알았냐? 자, 두 개가 반응을 하면 있잖아. 어떻게 되냐면 일단 칸이 옆에 안 마른 관계로 조금만 쓰자. H2O가 만들어지고 되냐? H2O 가로치고 뭐가 돼? Liquid지? 맞지?
네.
Liquid야. 그 다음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뭐가 만들어질까? B A가 되겠지, 그지? 얘들아 맞아? 항상 양이온도 쓰고 음이온 뒤에 쓰는 거야, 알았니? 가로치고 뭐? Aqua. 알았지? And 열이 발생하는 거야. 이쪽 안 말랐으니까 좀 이따 쓸게, 알았지? 됐어요? 그럼 봐봐. 누가 쓰면 안 지워져. 잘 봐. 그럴 때 여러분 볼 때 있잖아. 얘도 지금 aqua니까 플러스 따로 마이너스 따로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여기서 실제로 반응하는 애가 누구야?
H O
그치? H랑 OH 마이너스 알았냐?
예.
다시 얘기해서 요 H2O만 실제로 반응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이 알았니? 그래서 우리가 얘만 실제로 반응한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H 플러스하고 OH 마이너스 우리가 뭐라고 한다? 실제로 반응한 아이들 그래서 뭐라 그래? R자
이요.
이온이라고 그래. R자 이온. 알았지? 됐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잘 들어 얘들아. 요 BA를 있잖아.
경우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는데 지금의 경우에는 구경꾼 이온이 알았니?
네.
반응 안 했기 때문에 알았냐? 근데 저 BA가 있잖아. 앙금을 만들 수 있는 경우도 있어. 알았냐? 알았지?
예.
그래서 이 앙금 생성 관련돼 가지고 만약에 학교에서 배운다면 그때 설명을 할 거야. 알았니?
예.
알았지? 근데 지금까지는 앙금 생성 반응 문제가 안 나왔단 말이야. 알았니? 2013년도 전에 나왔어. 알았냐? 그 이후에는 안 나왔어. 알았지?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배우면 설명을 할 건데 어찌됐든 여기서 지금 배우는 건 반응하지 않는 거라고 가정을 할게. 알았지? 얘는 반응 안 해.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영,
구경꾼 이온이라고 한다. 됐죠? 알았지? 그래서 무조건 앙금 생성을 제외하고 요 H하고 OH는 무조건 뭐가 돼? 중화 반응에서 알짜 이온이야. 그 어떤 경우에도 변함이 없어. 알았냐? 항상 중화 반응에서 알짜 이온은 H하고 OH. 알았냐?
예.
됐죠? 그러면 지금부터 그거를 표현해 볼게. 말랐잖아. 쓰자. 여기다가 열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쓸게. 근데 하나만 더 볼게 얘들아. 이 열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H2O가 만들어지면 만들어질수록 발생한 열은 훨씬 더 많아져. 알았지? 됐어? H랑 OH가 결합할 때 열이 방출해. 알았니? 그래서 열이 많이 만들어져. 알았냐? 그럼 여기다가 공식 하나 더 추가시켜 볼게 얘들아. 봐봐라. 내가 온도를 높이고 싶어. 그러면 열을 많이 발생하면 되니까 물 분자수를 증가시키면 되겠지. 대답해봤니?
예.
그치? 근데 봐라 또 하나. 얘들아, 운동장만한 교실을 온도를 높이기가 쉽니? 조그만 교실을 온도를 높이기가 쉽냐?
조망.
그치? 그래서 뭐랑 반비례한다?
음.
부피랑은 반비례하는 거야. 이 공식도 이따 써먹을 거야. 알았지? 그래서 부피분의 물 분자수 여러분 책에 다 써있지 않냐? 풀에 다 써있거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는 내용들은 뭐냐면 전부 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이야. 알았냐?
예.
그걸 먼저 간단한 걸 가르치고 난 다음에 스킬 같은 거 가르쳐 줄 거야. 알았지? 먼저 아는 내용이지만 한번 따라하면서 잘 한번 해보자. 봐봐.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비커에다가 이 BOH를 부을 거야. 알았니? 누구한테? HA가 들어있는 이 녀석한테 지금부터 넣을 거야, 이걸. 알았지? 근데 몇 개씩 넣을 거냐면 한 개씩 넣을 거야. 한 개씩. 한 개씩 지금 집어넣을 거야. 알았니?
예.
자, 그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리고 비커를 한번 그려보자.
자, 그려볼게. 네 개 그려볼게, 네 개. 자, 수면을 그려보자. 그렇지. 자, 처음에 H 플러스랑 A 마이너스가 두 개, 두 개 있었다고 치게 알았지? 그리고 얘를 하나 넣어줄 거야. 됐니? 됐어요? 그럼 누구랑 반응한다고? H하고 OH만 반응한다 그랬지? 그럼 말해봐봐. 누가 남아, 여기? A 마이너스 몇 개 남고?
두 개,
두 개 남고, 그지? B 마이너스가 몇 개 생겨?
하나,
한 개 생기지, 그지? 그리고 또 누구 남아있어?
H, 하나,
H 플러스가 몇 개? 하나가 생겨. 있겠지, 그지? 자, 그리고 또 한 번 넣어줬어. 되니? 오케이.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몇 개야, 이제? 두 개지, 그지? 얘 반응 안 하잖아. B 마이너스가 몇 개야, 빨리? 두 개야. H 플러스 있어, 없어? 더 이상 없겠지, 그지?
네.
자, 한 번 더 넣어줬다고 생각해보자. A 마이너스 몇 개야, 빨리? 두 개지, 그지? B 마이너스 몇 개야, 빨리?
세 개,
세 개야. 그 다음에 뭐가 생겨?
H I
OH 마이너가 하나 생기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네.
이거 중학교 때 배우는 거야. 어렵지 않단 말이야.
네.
그래서 지금부터 있잖아. 요 장면을 A라고 하고, 요 장면을 B라고 하고, 요 장면을 C라고 하고, 요 장면을 D라고 하고, 옆에다 써볼게. 알았지? 자, 보자. A, B, C, D라고 해보자. 간단한 스킬까지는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보자. 먼저 얘들아, 전체 이온수 한번 설명해볼게. 전체 이온수. 전체 이온수 한번 보자. 되니?
네.
자, 몇 개야?
네 개, 네 개,
네 개죠. 얘 몇 개야?
네.
네 개예요. 이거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예요. 이거 몇 개예요? 여섯 개죠. 그죠?
네.
맞니? 얘들아, 어디서 증가했지?
시,
C에서 증가했지. 그지?
네.
이 C를 우리가 뭐라 그래?
중학교.
중화점이라고 할 거야. 됐지? 근데 한번 봐봐 얘들아.
네.
중화점에서는 있잖아. 뭐만 존재하고 있어? 구경꾼 이온만 존재하지.
예.
이거 되게 중요해 얘들아. 중화점에서는 얘들아, 구경꾼 이온만 존재해. 나한테 통합과학을 배웠던 친구들이 여기 몇 명 없거든?
나한테 통합과학 배웠던 애들은 요것도 배운 거 기억나는 애들이 있을 거야, 알았냐? 내가 걔네들한테 고3 책들도 가르쳐줬거든. 그래서 구경권 이온만 존재한다, 알았냐?
네.
다시 얘기해서 물어볼게. 반대로 물어볼게. 구경꾼 이온만 존재한다는 얘기는 뭐는 존재하지 않는다? 알짜 이온은 존재할 수 없어, 알았지?
네. 네.
그거 되게 중요해. 뭐는 존재하지 않아?
네.
알짜리.
알짜 이온은 존재하지 않아, 알았지? 알았니? 이따 써먹을 거니까 기억해주고 봐봐. 그럼 얘들아 봐봐. 잘 봐. 야. 전체 이온수 이렇대. 농도 물어볼게, 농도. 얘들아, 농도 어떻게 돼? 농도 어떻게 돼? 전체 이온수가 변함이 없으니까. 중화점에서 농도 어떻게 돼?
1점.
그지? 일정하니? 아니야. 이때 최소가 돼. 왜 최소가 될까? 라고 물어본다면 많은 친구들이 선생님 물이 만들어져서요. 물 몇 개 만들어지는데 두 개 만들어졌잖아요. 두 개가 영향을 줄까? 야, 잠실 운동장에 내가 오줌 두 방울 던져. 아니, 잠실 운동장에다 한강에다가 내가 오줌 두 방울 떨어졌어, 알았냐?
예.
원,
귀여워. 한강에다가 내가 오줌 두 방울 던지면 넘치냐?
아니요.
안 넘치지? 아, 상식적으로 새끼야.
잠시.
오줌 두 방울 떨어뜨리면 네가 떨어뜨리면 넘칠 거야. 무조건 농담이야. 한강에다가 오줌 두 방울 떨어뜨리면 넘쳐 안 넘쳐?
안
안 넘친다고. 근데 왜 농도가 최소가 되냐면 지금 BOH를 수용액 상태로 만들어서 물에 타서 집어넣지.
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 부피가 증가하잖아. 그래서 전체 부피가 증가해서 그래, 아니? 됐어? 최소가 됐다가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된다? 증가하는 거야. 왜? 이온수가 증가하니까, 알았지? 농도랑 전류의 세기는 비례하거든, 얘들아. 또 전류의 세기는 비례, 알았지? 근데 사실 전류의 세기에 영향을 주는 게 또 뭐냐면 H하고 OH거든? 근데 그거 관련돼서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알았죠?
예.
농도와 비례한다 정도만 기억해도 돼. 또 하나 온도 볼게, 온도. 얘들아, 온도. 자, 온도는 어떻게 될까? 온도는 옆으로 갈수록 어떻게 돼, 온도는?
올라가는
그래서 증가할 거야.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돼?
7.
최,
최고점이 돼, 최고점. 왜? 물 분자가 제일 많이 만들어졌잖아, 그치?
네.
1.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
음,
3.
감소할 거야. 왜? 식으니까. 식을 거 아니야. 더 이상 물 분자 안 만들어지니까, 맞냐?
네.
그래서 식는 거야, 식어. 알았죠? 됐죠? 그럼 이거를 여러분 책에 있는 그래프로 그냥 옮겨볼게요. 단순히. 알았죠? 이게 여러분 책에 나와 있는 그래프예요, 그냥. 중학교 때 배우는 그래프. 근데 이거를 안 가르치고 넘어갈 수 없어서 그냥 설명만 할게.
잘 봐. 자, 먼저 전체 이온수 보자. 전체 이온수 변함 있어 없어? 없다가 어떻게 돼? 증가하지.
예.
이때가 무슨 점? 중화점.
맞죠.
자, 농도 어떻게 되냐? 농도 줄어들다가 어떻게 돼?
줄어들다.
증가하지. 이때가 무슨 점?
맞.
중화점. 온도는 어떻게 되냐? 높아졌다 어떻게 돼?
아,
이때가 무슨 점? 중화점. 알았지? 각각의 이온수 한번 보자 얘들아. 각각 이온수야. 각각의 이온수다. 처음부터까지 변화 없는 게 누구야? 누구야? A 마이너스. 늘 때보다 줄어든 건 누구야? H 플러스. 맞냐? 그 다음에 줄어든 다음에 감소하는 건 누구야? OH 마이너스. 알았지?
예.
됐어요? 그 다음에 넣어줄 때마다 증가하는 건 누구야? 누구야? B 마이너스. 알았지? 됐어요?
예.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 지금부터 조그만한 몇 가지 스킬을 가르쳐줄게. 잘 봐. 얘들아, B 한번 볼게. B는 액성이 산성이야, 염기성이야? 산성이지. 지금부터 필기해. 산성일 때는 얘들아 써볼게. 음이온의 구경꾼 이온의 개수는 써. 양이온 더하기 양이온이야. 이거 써놔 빨리. 음이온 구경꾼 이온의 개수는 양이온 더하기 양이온이야. 잘 봐. 잘 봐. 얘들아 잘 봐. A가 몇 개야? 두 개지. 두 개는 맞냐? 양이온인데 뭐야? 양이온 더하기 양이온이지. 맞냐?
예.
다 B 마이너스 났니? B 플러스다. 됐죠?
예.
됐어요?
예.
2는 1 더하기 1이잖아. 맞니?
예.
무조건 그래. 알았냐? 됐어요?
예.
알았지? 하나만 더 보여줄게. 얘들아. 잘 봐라. 나 있잖아. HA에다가 BOH를 집어넣는 과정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지고, 그리고 요 액성을 산성이라고 가르쳐줬을 때 나는 얘네가 누군지 다 찾을 수 있어. 잘 봐봐. 해보자. 이것도 수능에 나온다. 봐봐. 잘 봐 얘들아. 만약에 해볼게. 봐봐. 자, 해보자. 두 개의 네모가 있었대. 되니? 이렇게 나와. 한 개의 동글방이가 있었대. 되냐? 됐어? 그 다음에 한 개의 세모가 있었대.
예.
됐지?
네.
네.
됐어? 근데 일로 가니까 잘 봐. 두 개의 네모가 있고요. 되냐? 됐어? 두 개의 동글방이 있대. 되니?
예.
네.
그러면 얘들아 잘 봐.
잘 봐. 여기서 여기로 갈 때 누가 사라졌어?
세모요.
세모가 사라졌지. 대답해봤냐?
네.
네.
그럼 세모는 뭐가 돼? H 플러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야. 알았냐?
예.
됐어요?
네.
예.
세모는 뭐야?
H
H 플러스인 거 알 수가 있다. 되냐? 왜? 지금 내가 액성이 산성인 거 알고 있다 그랬잖아.
예.
맞냐?
네.
근데 산에다 지금 염기를 집어넣어 주잖아. 근데 얘가 사라졌지. 사라진 건 뭐야? 반응한 거지.
네.
반응한 건 뭐야? 알짜이온이겠지. 맞냐?
네.
내 말 이해돼?
네.
그래서 꼭 기억해. 갑자기 사라지면 알짜이온이야. 알았냐? 알았냐? 써줘.
네.
사라지는 새끼는 무조건 알짜이온이야. 알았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 문제 풀 때. 또 하나 가볼게 얘들아. 자, 또 하나 가볼게. 여기다 써볼게. D는 뭐냐 얘들아? D는 액성이 뭐야?
3,
D는 염기성이죠.
염기성이.
그죠? 그럼 염기성인데요. 봐봐. 얘는 어떻게 되면 잘 봐. 양이온의 구경꾼 이온의 개수는 음이온 더하기 뭐다? 음이온이야. 알았지?
네.
됐어? 양이온 구경꾼 이온의 개수는 음이온 더하기 음이온이야. 알겠냐? 나 좀 봐봐. 잘 봐. 양이온의 구경꾼 이온의 개수는 음이온 더하기 음이온이라고 되냐?
예.
알았지? 됐어요? 근데 봐봐라. 잘 봐. 이것도 다 지워볼게. 잘 봐. 잘 봐. 여기. 잘 봐. 그러면 얘가 동글방이, 얘가 네모래. 근데 별표가 갑자기 한 개 딱 등장했지, 그지? 대답해, 맞니?
6,
기존에 없었잖아, 별표는. 근데 갑자기 나타났지?
네.
그것도 꼭 기억해줘. 잘 봐.
맞아요.
갑자기야. 갑자기 나타나지? 대답해, 맞냐?
네.
그것도 알짜이온이야. 알았지?
네.
알았냐? 갑자기 나타나면 뭐라고?
네.
알짜이온이야. 알았지? 다시. 갑자기 사라져도 뭐야?
알죠.
갑자기 나타나도 뭐야?
알죠.
알았지? 알짜이온 좀 기억해줘. 알았지?
네.
그 다음에 요 두 가지 이용하면 되고요. 또 하나 얘들아, 얘 때는 구경꾼 이온만 존재한다 그랬지? 그래서 마이너스 구경꾼 이온의 개수하고 플러스 구경꾼 이온의 개수가 1가산 1가 0일 때는 같아.
네.
알았냐? 됐어요? 항상 알았지? 자, 요거 기억해주면 되고요. 하나만 더 보자. 나머지 다음 시간에 볼 건데 하나만 더 볼게. 그리고 끝낼게. 봐봐. 얘들아, 100개의 HCl이 있더래.
그 다음에 21개의 NaOH가 있었대. 아니?
네.
두 개가 반응했을 때 총이온수하고 양이온수하고 음이온수하고 물분자수하고 구해보래. 알았니? 됐어?
예.
올라와. 이거 하나 가줄게. 잘 봐, 얘들아. 잘 봐. 요 장면 한번 볼게. 요 장면. D 장면. 지금 얘들아 D는 HCl라고 할게. HA를. HCl이 두 개 있는 거야. 그래서 맞니? 지금 NaOH를 몇 개 넣어준 거야? 토탈. 세 번 넣어준 거지, 세 번.
예.
세 개를 넣어준 거야. 됐니? 됐어요? 그래서 잘 봐. 처음에 HCl 몇 개 있었냐면 HCl은 두 개 있는데 총이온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니까 네 개 있는 거지, 그지?
네.
대답해 맞냐?
네.
H 두 개, Cl 두 개 됐니?
네.
총이온수 항상 나눠서 생각하는 거야, 알았니? 오케이. 그럼 잘 봐. 얘는 Na 3개, OH 3개가 몇 개야? 6개지, 그지?
네.
두 개 반응을 했단 말이야, 알았냐? 그럼 너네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OH 3개니까 H 2개랑 반응해서 OH 하나 나오고 이렇게 계산한다고, 알았냐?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총이온수, 양이온수, 음이온수는 무조건 많은 거 따라가. 알았니? 됐어? 그러면 총이온수 몇 개야? 총이온수 몇 개야? 빨리.
6개.
6개. 잘한다. 양이온수 몇 개야? 이게 양이온이잖아. 곱하면 몇 개야?
3개.
3개야. 알았냐? 음이온수 몇 개야?
3개.
3개라고. 알았니?
네.
됐어? 일로 와봐. 따라와봐. 자, 총이온수, 양이온수, 음이온수 따질게. 누가 많은 거야, 둘 중에?
100.
얘가 많은 거지, 그지? 총이온수 몇 개야?
200.
200개. 총이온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되냐? 양이온수 몇 개야?
100.
음이온수 몇 개야?
100.
자, 물분자수는? 야, 남자 100명 있고 여자 2명 있어.
1
결혼 몇 번 해?
2번.
두 번 하지. 적은 거 따라가, 알았니?
예.
물 몇 개? 21개. 알았지? 할 수 있겠냐?
1.
이해되냐?
네.
요거 좀 기억해줘야 돼, 알았니?
1.
됐어요?
예.
다음 시간에 내가 여러분 오늘 프린트 한 거 있잖아. 나머지 스킬까지 해가지고 문제풀이까지 다 할 거야. 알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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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돌아오는 일요일은 수업이 없습니다. 알았니?
예.
국가적 재난에 의해서 수업이 없습니다. 알았냐? 저 안타깝고요.
온라인으로 하지 않아요?
에?
온라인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주에 보충을 잡을 거예요.
아, 진짜요?
온라인으로 하면 나도 좋은데
시간이 없어.
그러세요.
집중력이 낮아요.
김경호 쌤도 온라인으로 하시네요.
왜 안 해요? 온라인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온라인에 들을 거야?
네.
네.
댓글에다가 이름 쓰기. 출첵.
그럼 실시간으로 해요.
실시간 너 보기 싫어 싫어요. 너 인중만 보고 싶어서. 이현재 인중샷. 야, 일단은 다음 주에는 안 나오고 알았냐?
네.
네.
그 다음 주 일요일에 나오는 거야, 알았지?
네.
알았냐? 네. 조교야!
나와.